까꿍.
문턱 걸렸어? 자. 지금 이걸로 걸음마 연습해. 걸렸어. 어이구, 우와.
우와.
우와는 무슨. 이거 열어야지. 자. 고정이 될 텐데. 거기까지 가게? 굴러 가게? 얘 어떻게 나오게? 이제 어떻게 나와, 채은이? 어떻게 나오지, 우리 채은이? 어떻게 나와? 후진해서 나갈 거야? 진짜? 오, 후진할 거야? <laughs> 후진하는 거야, 너? 후진해봐. 후진해, 채은이. 어떻게 할 거야, 채은이, 이제? <laughs> 어머. 응. 후진해봐. 어떻게 할 거야, 채은이, 이제? 앞으로 가면 갈 데 없어. 아이고, 조심해. 괜찮아, 일어나 다시. 옳지? 그 방에 들어갈 거야? 그 방은 좀 아닌 것 같아. 응. 채은이 도착! 도착! 채은이 멋있다. 멋쟁인데? 우와, 자극났어.
응.
또 써줘? 한다. 싱싱싱싱싱싱싱싱싱싱싱싱싱. 귀여워. 응?
네.
아빠가 채은이 먹으라고 치즈빵 사오셨어. 응. 그거 포크로 어떻게 할 거야? 포크로 퍼야 먹지, 그치? 퍼 먹어봐, 채은이가. <laughs> 봐봐. 이렇게 떠서, 이렇게. 자. 응. 아이고. 옳지. 씹었다, 채은이가. 씹었다. 먹어. 냠냠. 옳지. 우와. 또 씹었다. 우와, 잘한다, 채은이. 우와. 채은이 진짜 잘한다, 포크질. 포크가 삽 수준인데? 오, 그거 삽 수준이야, 그치? 아. 채은이 먹어. 채은이 물도 좀 마셔. 자. <laughs> 너무 컸어, 그치?
포크 놔두고 손으로 먹어 이제. <laughs> 포크 다시 집어, 옳지.
뭐.
포크에다가 이렇게 담고 싶어?
어?
포크에다가 케이크를 묻혀서 먹으려고. 우와, 잘했다 채은이, 그치?
무위로 돌리려 하고 있어.
또 주세요 해봐. 채은아, 주세요.
아, 그게 어떻게 가능하죠?
또 했다.
저 분명히 극장에서 말했는데 위증지시 위해서 네가 지금 겪고 있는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인가?
또 주세요. 주세요. 또 주세요 해봐. 또.
응.
또 해봐. 또.
안 돼.
극장에서 제 말할 때 아무 문제 없었습니다. 내 말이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또.
너 저리 가서 놀면 안 돼? 이치현, 아니, 있나요?
사반장님 의병제가
또 달랬는데 안 주니까 이러나 봐. 또 했는데 안 줬어.
어머니가 제 병을 이용한단 말입니까?
나나, 너 저기 가서 놀면 안 되냐, 채연이야?
응, 안 돼.
아, TV 좀 보자.
그 부분은 우리가 법정에서 다룰 문제니까.
절대.
채은아.
그건 일단 킵해놓고 국회 엑스파일 그것만 말해.
채은이 뭐해? 뭐해? <laughs>
네가 국회 엑스파일 어딨어?
채은이 뭐해? 여기서 뭐해?
아, 그래 도배마.
아이고.
너한테 있잖아.
있네.
너 형한테 복수하려고 네가 찾은 거.
있네.
어?
화당한다.
그거 말이야. 말해. 말해 어서. 어딨어 그거?
뻥이야. 어디 갈 거야 또? 그만 갈 거야? 어, 그만 갈 거라며. 일어서서 가. 채은이 어떻게 갈 거야 이제? 응? 침대는 왜 가? 도착한 곳이 침대야?
야! <laughs> 왜 끌고 다녀? 반대, 반대, 반대. 반대로. 반대로 채은. 반대, 반대. 채은이 반대.
응.
자.
우와.
빨리 와. 걸음마. 채은이 이리 오세요. 옳지, 이리 오세요. 옳지. 한 발, 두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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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앉지 말고. 우와! 우와! 채은이 맘마도 먹어봐. 일어나서 맘마. 어, 맘마. 맘마도. 우와! 먹어. 먹어. 일어나서. 옳지. 우와! 잘했어요. 주세요. 숟가락. 그렇죠? 고마워요. 다시. 채은이 이제 엄마한테 와볼까? 채은이 엄마한테 와볼까? 이리 와볼까? 이리 오세요. 에이. 다시 일어나. 일어나서. 일어나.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면. <laughs> 일어서면 줄게. <laughs> 채은아 안녕? 채은이 안녕? 힘내는 무슨. 응. 드림이 안녕. 채은이도 안녕. 드림이도 안녕. 귀여워. <laughs> 자고 일어나서 드림이 데리고 나온 거야? <laughs> 채은이 안녕. 드림이도 안녕. 귀여워. 채은이 안녕. 채은이 안녕. 채은아 안녕. 안녕해줘 드림이한테. 저기 사고 칠 때는 이렇게 잘 서 있으세요? 아가씨, 사고 칠 때는 왜 이렇게 잘 서 있으세요? 어디 왜 안 잡고 계세요, 아가씨? <laughs> 아가씨, 그게 뭔데? 위험한 거예요. 이건 엄마가 뺐을게요. 압수. 이거 위험한 거네요. 위험해요, 이건. 채연아, 뭐 하는 거야? 안 빠져? 채연아, 아빠 마우스는 왜 밑에 있고 저기는 왜 저거 있어? <laughs> 승질났어. 쇼핑백이 안 빠져? 아이고. 아이고. 이제 뭐 사고 칠 거 없나? 그건 엄마 마우스. 채은이 마우스 있어. 이건 엄마 채은이 마우스 거기 있어? 따그락따그락 하는 거지. 아이고야. 그렇게 하는 거야, 따그락따그락. 엄마 작업하고 있잖아요. 채은이 겨울 이야기네, 이 책은. 아니야.
뭐야? 아주 신이 났다, 채은아. 뭐 하는 거야? 거기다 왜 넣어? 안녕. 채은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말도 해줘야지. 안녕하세요. 안녕. 말은. 채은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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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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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하세요. 채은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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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말도 해줘야지. 안녕, 안녕. 채은이 엄마 간다. 채은이, 오, 아빠 왔다.
맛있어. 맛있어, 우리 딸?
또.
또 줘?
입 벌렸어.
응? 아니야, 그거 안 먹어도 돼. 이거 먹어. 미안. 또? 채연이 배고팠어? 엄마가 밥만 안 줘, 집에서?
밥 엄청 많이 먹었어. 배도 먹었어.
너.
<laughs>
너.
<laughs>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아이, 맛있어. 입에 들어가는 순간 소르르 녹아서 녹아버리니까.
응.
또.
진짜.
엄마.
응.
엄마 이런 거 잘 안 주지?
<laughs> 아빠 또 지옥에 빠진 것 같은데요?
입에 넣으면 없어지니까.
응.
또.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채은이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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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은이가 침대에다가 걸쳤어, 그치? 채은이 있네?